정원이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런 실물 보니까 너무 그냥 예예.
아니 잠깐만.
찍고 있는데.
예.
아.
아, 예, 진짜 맛있어요.
여기 임춘택 임가네 사장님이세요. 임춘택 사장님 여기 언제 오픈했어요?
구십이 년 구월 구일 날 했습니다.
구십이 년도면 지금 몇 년 됐죠?
이십팔 년 했습니다.
이십팔 년 된 임가네 식당이 사장님이세요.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이거, 아, 이거 좀 찍을게요.
상, 상당히 많죠.
저요?
예.
네, 노력하고 있어요.
독자 수가 지금 한 이만 명.
아니에요. 이천 명?
아이,
<laughs> 여기 임가네 식당에서
놀랐어.
안 눌러.
생고기, 생고기. <laughs> 뭐, 생고기 소주 한잔 하려고 그러는데 폭탄주 한잔. 술 마시는 거 이거 영상에 나와도 되려나 몰라. 이, 임가네 식당이 광산구에서 진짜 유명하잖아요. 광주에서.
어, 정말 유명하죠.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생고기를 시켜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임가네 식당의 생고기는 음,
응? 응, 응.
통화했는가?
전부 다 알- 알아 알아주는 식당이고 이 고기를 보면 예, 제일로 좋은 생고기로 유명해.
어.
이 지역에서.
이 광산구 지역에, 응.
그러니까 타 구에서도 타 구에서도 여기 식당을 찾아주는 사람들이 많아.
음, 나도 북구에서 가끔 왔었는데 하나 먹고 또 이 광산구 <laughs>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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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생고기를 먹더라도 아주 그 한우, 암소 한우 진짜 고- 정말 좋은 고기를 인간에서 맛을 보면 아주 이 맛을 보면은 고기 맛을 보면 아주 많이 사람들이 찾을 거야.
어, 예, 음. 아, 진짜 맛있네.
음, 먹고 먹고 또 거리는 좀 멀어도 주변에 생고기 좋아하는 사람들 있으시면 여기 딱 모시고 와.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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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홍보실장이에요?
응?
여기?
아니 홍보실장이 아니라 나는 이제 하도 여기 오면은 생고기가 정말 보기도 좋지만은 맛도 좋고 또 진짜 한우 암소를 딱 쓰다 보니까 너무너무 아주 진짜 저 생고기가 먹다 보면 딱 한 잔 먹고 나면 입속에 들어가면 살살 녹으니까 진짜 좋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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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살살 녹네. 예. 음.
진짜 좋아. 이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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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순영 의원도 어, 주변에 뭐 선후배나 이렇게 예?
어, 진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예, 예, 네, 예,
친구들 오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정말 맛을 봐야 알, 알, 알지 그 말만 듣고는 음, 모르니까 한번 여기 오셔서 진짜 맛을 한번 보시라고.
예, <laughs> 예. 국장님 친구분이시라 하니까 애용할게요.
음, 음. 아 정말로.
네.
예. 야 이제 우리 정순영 의원이 홍보하게 되면 또 임가네 식당은 또 많은 사람들이 붐비겠네.
음. 서비스로 많이 줘야 돼.
아 당연하지요.
음. <laughs> 네.
음, 음.
눌러야, 눌러야지 이제 채팅.
네. 갈비.
국물을 다시 하나씩 더 새로 해드릴게요.
음, 그래. 음, 그래, 저, 저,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감사합니다.
계란찜도 하나 더 주고.
예, 김치랑.
네.
음.
여기 임가네 사장님께서는 서울 오코일 호텔에서 조리 부분 과, 과장을 십삼 년 경력이 있대요. 그래서 임가네 여기 음식점이 아주 유명한 것 같아요. 어, 이 사장님의 성을 따서 임가네라고 상호를 붙이고 순수 한우 고기 전문점을 시작해서, 어, 손맛 솜씨하고 최고 품질만을 엄선하는, 어, 정직성을 발휘해서 광주시가 지정한 일 등 맛집의 명-, 영예를 안게 됐다고 합니다.
한 잔만 더 해. 한 잔에 반 잔.
음, 네네네.
아니, 그래요. 반 잔.
정말, 예, 아까 여기 가게에 들어오는데도, 음, 주차 서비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우리 여기 이분이, 어, 임, 임가네 사장님이십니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우리가 너무 오래 있었나?
음, 우리가 오래, 너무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시간이 이렇게까지 빨리 흘러갈 줄은.
원래 아홉 시까지가 아직은 식당이 그럴 건데요.
근데 오늘 우리 우리 저 정 우리 정 의원님 그 보니까 말씀 잘하시고 대단하네.
<laughs>
응? 힘들라고 했는데 커피 많이 나온대.
임가네 식당입니다.
그, 임 대표님, 그, 음, 그, 당대표 내려놓기 전에 서울을 가서 마무리를 잘해야 할 거인지 걱정입니다.
에이! 인간의 사장님, 여기 저, 저, 티비, 티비에서 나와.
근데 여가 무슨가 여 이빨을 지금
지금 이 가게가 열 시면 끝나온가, 이거?
그러지 거의 아홉 시면 끝나요, 셰.
아니, 더 하면 안 된가?
해도 아무 이상 없어. 근데 하루만 올릴 건, 아, 직원들이 있으니까 정시에 끝내줘야지.
이상은 없지?
큰일 나보다.
아니, 이상은 없지?
응?
음, 이상은 없구나.